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간외 종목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들고 왔고요. 이 종목은 어제 4시 30분 40분 정도에 뉴스가 떴어요. 그리고 이렇게 올라줬고, 이 거래된 가격대도 6만원대, 6만원, 최소 6만원대 위에서 대부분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5시 50분까지는 좀 밀리다가 마지막에 또 들어 올리는 모습에 한 번 더 매수를 해서 두 번 매수를 해서 좀 많이 들고 왔습니다. 원래 뉴스 매매는 잘 하지 않는데 일단 어쨌든 요 2차전지 쪽 주식들을 끌고 올라와 줘 가지고 뭐 대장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매수를 해 봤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아진엑스텍 요거 한 종목 보고 있고요. 돈이 좀 몰리면 들어가고 아니면 그냥 놓아주겠습니다. 자, 이따 돌아올게요. 네, 장 시작 30초 정도 남았고요. 아, 확실히 뉴스로 올라온 종목이라 갭이 안 뜨고 다행히 뭐 갭 하락은 현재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 지금 본전 정도에 시작하고요. 일단은 어제 시간에 하한가 파두 매수하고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아진엑스텍 어제 상한가 간 종목 매수하고,
장 개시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절반 매도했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전부 매도했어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2분 한 2, 30초 정도에 시작할 거예요. 보통 30초 정도에 시작은 하는데 돈은 많이 몰렸거든요. 마이너스 20%에서 지금 시작하는 모습이고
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매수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파두 정리했습니다. 지금 여기 호가가 비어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계속 가네요. 네, 이렇게 밀릴 것 같아가지고. 와, 근데 지지를 해주죠. 11월 9일 목요일 장 마감됐고요. 오늘은 플러스 42,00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어제 시간에서 좀 강한 모습을 보였던 포스코인터내셔널을 200주 한 1200만원어치 들고 와가지고 앞에 영상 보신 대로 본전에 탈출하기 바빴고요. 왜냐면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대장주가 본전으로 시작한다면 이건 문제가 있다 생각해서 더 빠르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시가베팅 아진엑스텍은 이렇게 짧게 먹었고요. 파두도 마찬가지. 파두는 어제 시간에 하한가를 갔는데 마이너스 20%에서 시작하길래 들어갔다가 여기 호가가 너무, 앞에 보셨죠 영상에, 호가가 너무 비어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그걸 또 밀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